안녕하세요 여러분, uiland입니다. 저희는 지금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큰 초대형 로얄캐리비안크루즈를 타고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
지난 영상에서는 저희가 크루즈 안에서만 즐기는 모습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사실 이 부모사랑 크루즈에는 크루즈 전문 인솔자와 함께 서부 지중해 삼 개국 및 여섯 개의 도시를 여행하는 기항지 관광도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크루즈 내에서 기항지 관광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오늘 날씨는 좋은 것 같은데?
음, 참 맛있다 이거. 여러분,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사 분인데 방금 막 이탈리아 라스페치아 항구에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삼십 분 정도 뒤에 크루즈에서 내려서 오늘은 피렌체를 관광할 예정이라 아침부터 좀 뷔페에서 든든히 먹고 있어요.
음. 나 식물성 단백질을 좀 충전해야겠어.
음.
이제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저기서 모여야 되기 때문에 빨리 가보겠습니다.
근데 아직 늦진 않았어.
어, 안 늦었어.
안녕하세요. <laughs>
다 엄청 부지런하신 것 같아.
되게 빨리 모이셨다.
어, 다 모이셨어, 지금. 우리 한 삼 일 만에 유럽 땅을 밟네.
바깥 공기의 냄새가 좀 느껴지는데?
어.
Thank you.
아, 이거 너무 설레는데? 내가 이탈리아라고?
아니 그리고 배를 또 옆에서 보니까 엄청 커.
진짜네?
이게 우리가 오늘 타는 전용 버스 같은데?
아, 하루 종일?
어, 엄청 크다.
오, 어.
또 좋은 자리에 앉았네.
어.
여러분, 저희는 참고로 기항지 관광을 할 때 크루즈 선사의 상품을 이용해서 외국인들이랑 함께 관광을 하는 게 아니라 부모사랑 크루즈 고객만을 위해서 한국인 전용 단독 관광으로 진행한다고 해요.
어. 낯선 곳에서 말도 안 통하면 곤란해.
그치?
이번 여행을 통해 피렌체를 통해서 우리 마음에 울림이 있는 날, 아주 좋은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수유도. 네? 어, 라디오 방송 같아요.
Grazie.
야.
Grazie.
감사합니다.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
Grazie.
Grazie. <laughs> 여러분, 저희는 버스 타고 약 두 시간 만에 르네상스 본고장인 피렌체에 도착을 했는데요.
와, 너무 예뻐.
가는 동안 가이드님께서 계속 재밌는 얘기 들려주셔서 시간이 좀 빨리 갔어.
오, 인사법도 배웠어. Grazie.
근데 어. 너 자더라.
<laughs> 어떻게 알았어?
어디서 거짓, 거짓말을 쳐.
오, 이 경치 봐봐, 너무 예뻐.
진짜 피렌체가 다 보인다.
저거 성당 유명한 건데.
어, 맞아, 유명하대.
두오모 성당.
어, 두, 두오모.
아, 두오모, 두오모. <laughs>
여러분, 사실 저는 여기 한번 와봤었는데 여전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다 했어. 너무 맑아.
특히 구름이 너무 예뻐.
어, 유명한 관광지의 현실.
아니, 사진 찍는 거 찾기가 너무 어려워.
<laughs> 사람 진짜 많다, 여기.
저 사이로 한번 가봐.
어.
소정 사진 한 장 찍어줄게.
어, 이쁘게 찍어. 근데 나 저기 나오게 찍어줘.
어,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나 이런 상점에서 마그넷 하나 사야 되는데?
팔 것 같은데?
그치? 한번 봐야겠다.
음.
어, 여기 좀 이쁜데 마그넷이?
얼마야?
여기 삼 유로 괜찮은 건가?
그냥 관광지 물가 같은데?
그래, 그냥 사자. 이쁜데.
그래.
Best, best, best.
Best. Best.
Yes.
Uh, Apple, that one is the best.
아, this one. 오, 오케이. 오, 근데 이게 더 멋있으니까 이거 사야겠다. <laughs> 아니, 아저씨가 추천해준 거 이게 약간 진화 버전이야.
아니 그럼 왜 물어본 거야? 어, 오, 예쁘다.
괜찮지, 괜찮지?
음.
오, 오케이.
Grazie.
그래, 아, grazie.
Prego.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Grazie.
Prego.
<laughs>
forty-five.
아, grazie.
Prego.
<laughs> 여러분, 그리고 이게 여기서 엄청 유명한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이래.
아무리 작품이라지만 살짝 민망하네.
모자이크 처리할게.
<laughs> 단체 생활에서 늦으면 안 돼.
일 분 남았어.
아.
<laughs> 여러분, 저희는 이제 피렌체 시내로 갈 건데 사실상 걸어서도 갈 수 있는 거리인데 이렇게 버스를 타고 이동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물도 주셔. 아, 너무 좋아.
좀 더웠잖아.
어.
오 분 뒤쯤 내릴 겁니다. 오 분 뒤. 버스는요, 세 시 반쯤 다시 타실 예정이니까 그때까지 필요하신 거, 그때까지 필요하신 거 준비하세요.
자, 내리세요.
<laughs> 뭐야, 왜 오빠가 가이드님인 척을 해? 와, 너무 좋아.
수정, 여기도 근데 사람이 장난 아니다.
소매치기 진짜 조심해야 돼.
너 항상 잘 잠궈.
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녀야 돼, 이렇게.
어.
아, <laughs> 분위기 느끼는 척 킹 받네요.
분위기 좋다.
<laughs> 뭔가 되게 쫄랑쫄랑 쫓아가니까 수학여행 온 느낌이다.
그리고 은근히 그냥 따라만 가면 돼서 편하지 않아?
어, 어, 완전.
<laughs>
여기 진짜 유럽이다. 여러분, 지금 시간이 거의 열두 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일정이 점심을 먼저 먹고 관광을 제대로 한대요. 그래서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갈 겁니다.
딱 좋은 것 같아.
어.
오늘 점심이 스테이크라는 썰이 있던데?
피렌체가 티본 스테이크의 본고장이에요.
아, 진짜?
아니, 이거 식당 분위기 뭐야?
약간 박물관 같지 않아?
그림 봐봐. 음.
Thank you. 아, grazie.
<laughs> Grazie.
아, grazie?
<laughs> 치즈향이 장난이 아니네.
너 치즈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어, 근데 맛있어.
그래?
응.
Thank you. 와, 파스타다.
와. <laughs> 음.
어때?
음. 빵을 너무 맛있어.
진짜?
음.
솔직히 난 굵은 면을 좋아하진 않거든?
아니, 먹어봐. 맛있어. 엄청 뚝뚝 끊겨.
음.
맛있지?
그리고 이게 매운 파스타라고 했는데 우리한테 엄청 맵진 않다.
근데 오빠 입에 맛있어? 왜 이렇게 묻히고 먹어?
그 시작부터.
여러분, 이탈리아에 오면 환타를 꼭 먹어봐야 된대요. 왜냐면 백 퍼센트 오렌지로 만든 환타래.
그래서 설탕이 없어.
우리나라는 진짜 맛이 다르대.
음, thank you. 차이가 느껴질라나?
좀 더 연해. 그러니까 별로 안 달아, 그렇게.
진짜?
어, 덜 단 것 같아.
제가 소정이보다는 미식가기 때문에.
<laughs> 내 말 맞지?
근데 난 왜 구별도 안 되냐?
<laughs>
우와.
와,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색깔이 너무 좋아.
이거 진짜 티본이다, 여기 티.
음.
고기 육즙 봐. 뚝뚝 떨어져, 뚝뚝 떨어져.
어때?
어, 숯불 향이 나지?
그 잡내가 하나도 안 나지 않아?
어, 너무 맛있다.
근데 난 솔직히 기항지 관광 중에 가는 식당은 되게 가성비 위주의 식당일 줄 알았는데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음.
어, 맞아. 맛도 너무 훌륭해.
그리고 여기 구글 리뷰도 좋더라고.
아, 그래?
어. 잠깐만, 이제 알았는데 우리가 먹은 거 이거 아니야?
어, 그것 중 하나인 것 같아. <laughs> 그렇게 컸었나?
이렇게 컸었나?
<laughs> 아니, 우리 누가 보면 되게 로맨틱한 줄 알 것 같은데 알고 보니 수신기 느는 거야.
아, 맞아. <laughs> 소정, 지금 가이드님이 뭘 하셔?
<laughs> 단테 하우스래.
여기가?
어, 잘 봐, 이런 거.
음,
단테 표정이 암울한 이유가 있대.
뭔데?
힘들게 사셨대.
그러니까 왜?
까먹었어.
<laughs>
아니, 여러분, 이게 아까 저희가 위에서 봤던 두오모 성당이거든요? 이거 되게 입체적이게 생겼다.
엄청 그림 같지 않아?
아니, 나 사진으로 봤을 때 되게 평면적이어 보였는데.
주변에서 버스킹도 하고 너무 예쁘다 진짜.
아니, 근데 나 이거 한번 그려보고 싶다. 이 캐리커처.
좀 웃기게 그려지는데?
어, 너무 귀여운데? <laughs>
연주를 너무 잘하셔.
와, 뭐야?
아, 여기가 지금 명동거리예요.
아,
피렌체에서 가장 번화하고 우리가 알만한 브랜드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어,
진짜 말이네?
어. 아니, 왠지 길 중간중간에 말똥이 있더라고.
아, 그래?
어.
근데 나 메롱하는 거 봤어.
<laughs> 누가? 어.
저기 위에 아저씨가.
아, 그래? <laughs>
여러분, 여기는 르네상스의 다양한 조각상들을 볼 수 있는 시뇨리아 광장이래요.
어우, 장난해라.
또 있네, 다비상이.
<laughs> 아니, 얘네는 여길로 수학여행을 왔나봐.
너무 재밌겠는데?
너무 부러운데? 이렇게 기둥마다 조각상이 다 있어.
근데 조각을 진짜 잘하긴 했다.
여기 이름이야, 이게.
음.
와, 할아버지 진짜 멋있으시다.
이걸 다 그리신 거야? <gasps> 여러분, 저희가 지금부터 자유시간이거든요. 근데 가이드님께서 이탈리아에 오면 세 가지를 해야 된대요.
맞아.
근데 그중 하나가 젤라또 먹기.
내일도 젤라또 드시고 모레도 젤라또 드시고.
그리고 뭐였지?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마시기, 와인 마시기.
그리고 와인.
근데 우리 와인 안 좋아하니까 두 개만 오늘 꼭 하고 가자.
음.
<laughs> 아, 자유시간 긴 게 너무 좋다.
한 시간이면 나름 괜찮은데?
어. 와, 이쁘다. 와, 이쁘다 저거.
어떤 거?
샤넬.
어떤 거?
<laughs> 짜증나. <laughs> 여기 같은데?
여기야?
줄이 있어.
여러분, 여기가 얼마나 유명하냐면요, 리뷰가 사 점 팔에 거의 오천 개예요.
근데 이거 프랜차이즈 같아.
그래?
내가 이거 일본에서 봤던 것 같거든?
아.
Milk or that? Milk. Milk. Okay. 어, 좋은데 서비스? This is for you. 진짜 페레로로시랑 똑같은 맛이야.
음.
맛있지?
달달해.
너 빵에 찍어 먹고 싶다.
맛있다.
근데 젤라또 먹을래. <laughs> 그리고 여러분, 저기 벽에 보이는 게 초콜릿 폭포거든요? 이 수저로 이렇게 퍼먹을 걸까? <laughs> 어.
진짜 초콜릿이래. Thank you.
맛있겠다.
너게 더 좋아 보인다.
어, 이거 너무 별로야. <laughs>
그 유명한 젤라또의 맛을 먹어볼게.
어.
음.
어때?
아니, 되게 부드럽고 맛있는데 이게 엄청 쫄깃쫄깃하지 않네?
응. 젤라또가? 아, 나 그걸 기대했는데?
음. 아니, 근데 맛있어.
그래?
음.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나 진짜 처음이야, 이탈리아에서 젤라또. 응? 진짜 쫄깃거리진 않네.
맛있어? 그치?
나 되게 이렇게 늘어나는 거 기대했는데?
근데 맛 자체는 진짜 훌륭하지 않아?
어, 맛있는데?
우와. 아니, 진짜 동상 같아. 바이바이. 여러분, 이제 여기 보이는 다리가 베키오 다리라고 천삼백 년대에 지어진 다리인데 아르노 강변 위에 놓인 다리 중에서는 가장 오래됐대요.
아니, 근데 저 위에 집이지?
어, 다닥다닥 붙어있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
되게 이색적이다.
음.
이 다리가 포토존인가 봐. <laughs> 다 여기에 있어.
사람도 엄청 많네.
어. 오빠! 여기서부터 다리야.
아니, 근데 여기 사람 더 많아졌어.
나 뭐가 안 보여, 지금. <laughs> 이거 다 금이야?
여기는 주로 주얼리를 파나봐.
너무 이쁘다.
빨리 가자.
왜? <laughs>
아니, 이렇게 아치에서 보는 것도 되게 예쁘다.
여기 진짜 이쁘다. 우와.
여러분, 일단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기를 좀 빠져나야겠어요.
어, 빨리 나가자, 빨리.
이날은 아쉽게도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다음날 항구 앞에 있는 예쁜 카페에서 인생 처음으로 에스프레소를 먹어봤는데요. 조금 씁쓸하긴 했지만 처음 치고는 나름 괜찮았어요. 아무튼 이번에는 세계 삼 대 미항 중 한 곳인 나폴리에서 기항지 관광을 즐겼는데요. 첫 번째로 소렌토에 도착하자마자 나폴리를 보고 죽어라라는 말이 왜 있는지 이해가 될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경치에 감탄했어요. 그리고 또 여기가 레몬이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서 자유시간 동안 저희는 기념품도 사고 레몬 샤베트도 먹어봤는데요. 가격은 많이 비쌌지만 맛은 진짜 훌륭했어요. 점심으로는 나폴리에 왔으니 당연히 피자를 맛있게 먹고 그 유명한 폼페이 유적지로 이동했는데요. 역사적인 장소를 저희끼리가 아닌 가이드님의 자세한 설명과 함께 둘러볼 수 있어서 더욱더 재미있고 또 보람있는 시간이었어요.
Grazie. 역시 기항지도 좋긴 한데 크루즈도 좋다.
어, <laughs> 내 집 같아.
이거 저녁이나 먹으러 가자.
어.
Uh, at the same time, please.
Same time, okay.
Thank you.
Thank you.
여러분, 보통 기항지 관광이 끝나고 저녁을 먹기 전에 들어와서 이렇게 무료로 정찬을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여기 또 맛있잖아.
이거 안 먹으면 손해야.
음.
<laughs> Thank you.
너무 많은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그러게.
Okay, enjoy.
Thank you.
Thank you.
아니, 오빠 음식을 되게 맛있는 걸 다 시켰네?
난 연어가 너무 궁금해.
어, 그러게. 나 한번 연어 먹어봐야겠다.
Cheers.
와, 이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맛있다.
또 겉에 뭘 발랐는지 되게 어.
빵가루 같이 바삭바삭한데 안은 되게 촉촉해.
음.
여기서 밥 안 먹으면 진짜 손해라고 했지?
그러니까 빨리 들어와야 돼.
<laughs>
Behind the entrance at this time, please. Thank you.
아, 춤춘다는 것 같은데?
어.
소정, 너도 조인한 거야?
몰라? 이거 유명하잖아.
자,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기항지 여행에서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저희는 비록 이탈리아 여행만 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스페인 그리고 프랑스까지 기항지 관광이 다 포함되어 있고요.
응.
이번에 기항지 여행을 하면서 다시 한번 느낀 게 여러 나라 구석구석을 가벼운 몸으로 관광하면서 또 이동하는 시간에는 크루즈 내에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크루즈 여행이란 게 진짜 편하면서 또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음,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번 크루즈 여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꼭 참고해주세요.
응.
그럼 오늘 영상 끝!
안녕.